자, 구멍가게 사장님, 오늘 청담어학원 레벨테스트 보고 왔잖아.
네. 네네.
어, 아, 말 편하게 하셔, 하세요, 사장님.
아, 맞아.
<laughs> 어, 청담동 레벨테스트 본 거 어땠어?
음, 음. 오늘 이제 십일월 달이 보통 그 청담에서 레벨 테스트가 이- 원래 이만 원인데 그거를 이제 무료로 하는 곳이 많은데 오늘 그래서 무료여서 또 한번 집에서 이제 영어 공부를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체크를 해볼 겸 갔다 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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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첫째, 첫째가 이제 초등학교 지금 사 학년인데 첫째가 지금 이 파 단계를 받았고, 그리고 둘째가 지금 파보다 두 단계 아래인 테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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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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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레벨로 치면은 레벨을 보면은 파가 이 정도야.
음, 음,
그래서 그 렉사일 구백에서 천백 정도의 학생들이 이제 수강하는 그런 반인데 첫째가 지금 렉사일이 한 팔백오십 정도 대니까 어, 시험을 잘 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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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본인의 실력 발휘를 했고 어, 첫째가 그 이월 달에도 청담 레벨 테스트를 한번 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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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때는 테라반이 나왔거든? 근데 나는 집에서 혼자서 원서 리딩을 하던 아이였기 때문에 테라도 잘 나, 괜찮다고 생각했어.
음, 음, 음,
근데, 어, 지금 십일월이니까 한 칠, 팔 개월 만에 이제 파가 나온 거지.
어,
그러니까 오늘 시험을 좀 잘 본 것도 있고, 내 생각에는 지난번에 자기 실력 발휘를 못한 것 같아.
어, 음,
처음으로 이런 시험을 봐봐서.
어, 어. 청담 그 어학원에 레벨 테스트는 그 이만 원만 내면 되는 거야?
이제 상시로 보고 싶다 하면 이제 이만 원 내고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것도 레벨 테스트를 한번 보고 내가 알기로는 삼 개월인가 이내에 레벨 테스트를 못 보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
음, 음, 음. 아니, 근데 그 청담동 레벨 테스트가 좋아?
청담동이 아니고요.
청담어학원 <laughs> 레벨 테스트 좋아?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집에서 혼자 공부하는 애들은 혼자 그리고 공부도 아니고 이렇게 이제 우리 애들은 원서 리딩을 통해서 이제 영어 공부를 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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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얘가 뭐 잘하고 있는지 오르는지 내려가는지를 이제 알 수가 없어.
어, 어, 어,
그래서 대형 학원의 레벨 테스트가 뭐 부족하지만 그걸 그냥 지표로 삼고 일 년간에 이만큼 반이 올라갔으면 학원 다닌 애들만큼 했구나 이런 걸 보여주는데 내가 청담어학원의 레벨 테스트를 선호하는 건 일정 레벨 이상 되면 이제 주니어 토플을 기반으로 된 시험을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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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나는 영어의 어떤 어쨌든 실용 영어로서의 그런 능력을 측정하려면 토플이 가장 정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토플이나 주니어 토플을 기반으로 물론 거기서 굉장히 축소된 시험을 보지.
음, 음, 어, 어,
거기서 이제 문제를 이렇게 뽑아서 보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지만 나는 정확하다고 생각해.
어. 그러니까 토플을 이만 원에 보는 거네.
그치. 그래서 내가 안 그래도 이거 시험 끝나고 이 정도면은 주니어 토플을 시절 봤을 때 몇 점이 나오냐, 나오는지 물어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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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선생님 대답을 안 해주더라고. 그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제 이게 주니어 토플의 약식 시험이기 때문에 대답을 안 해준 것 같아.
어, 어,
근데 청담에 들어가서 하면은 내가 알기로는 반에 따라서 뭐 알바트로스나 뭐 높은 반에 따라서 토플을 육 개월에 한 번씩 본대.
어, 어, 어,
근데 사실 토플이 엄청 비싼 시험이잖아.
어,
주니어 토플도 그렇고.
그치, 그치. 어, 어,
근데 이제 이걸 보면은 토플이 어떤 식으로 나오고 얘가 토플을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하겠다고 이제 짐작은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선생님이 말해주진 않았어.
어, 어,
근데 대충 이 정도면은 뭐 몇, 주니어 토플 몇 점대다 이제 그런 인터넷에 비교표도 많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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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파 반이면 주니어 토플 보면 몇 점 나온다. 그러니까 그건 자기가 좀만 알아보면은 내 생각에는 짐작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만약에 이만 원 내고 그 테스트 했어.
응, 응,
어, 그러면 이제 테스트 끝나고 나서 학원을 안 다닐 거잖아.
응, 응.
그거 좀 미안하지 않아?
응. 근데 나는 다닐 것처럼 상담하지. <laughs> 나쁘지 않다. 어쨌든 이렇게 영역별로 다 해주고 어떤 부분을 해야 되고 writing에서는 다양한 단어의 그 쓰임과 활용이 부족하고 이거를 선생님이 잘 말해줘.
아,
근데 선생님이 처음부터 잘잘잘 말해주는 거 아니야. 내가 물어봐야 돼.
어, 어,
그러면 얘는 이거 어, 리스닝에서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선생님 dictation 하래. Writing에서 어떤 게 부족하나요? 다양한 단어의 활용이 부족하다.
아, 아,
이런 식으로 엄마가 그날 적극적으로 물어봐. 근데 약간 이런 자세로 물어보면 안 돼. 내가 지금 공짜 레테라서 왔는데 여기 학원에서 이 공짜를 보면서 뭔가 다 뽑아먹겠다.
어,
이런 거면 선생님도 상담하기 쉽겠지? 자, 나는 여기 보낼 건데 그런데 어 보내긴 보낼 건데 이런 게 어떻게 하면 느냐요?
그치. 어, 어,
이런 식으로 내가 이제 선생님 어쨌든 그 선생님도 영업상 앉아 있는 건데 내가 뭐 그런 거를 좀 이제 적당히 얘기하면서 그리고 엄마가 이 항목을 보면서 조금 어 공부도 좀 하고 가야 되는 것 같아.
어, 어, 아, 어,
그러니까 처음 작년에 그러니까 올 이월에 처음 봤을 때는 나도 자세히는 못 물어봤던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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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때 한번 보니까 감이 와서 이제 내가 물어본 거지.
그러니까 영역별로 점수가 나오고, 그 영역별로 상담을 할 수가 있고, 어,
음. 음. 그 어떤, 그 선생님이 뭐 어떤 문제에서 틀렸고 이건 왜 틀렸는지까지 알려주더라고.
어, 어, 우리 사장님은 상담 매- 얼마나 했어? 시간이 얼마나 걸려? 상담 시간이?
나는 내가 한 사십 분, 내, 나는 근데 두, 아니, 근데 나는 두 명을 했잖아.
사십 분이나 해줘? 상담을? 어, 아, 두 명 했으니까,
그러니까 한 명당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근데 만약에 얘가 레벨도 낮고 엄마도 뭐 아무런 준, 마음의 준비를 안 해갔다.
아, 어, 어,
궁금한 게 좀 없다.
어, 어,
하면은 그때 얘 첫째 친구랑 그때 같이 갔는데 걔는 한 십 분?
십 분 정도?
어, 어.
아, 어, 아, 이거 테스트 하는 건 얼마나 걸려?
그냥 무슨 반 나왔어요. 이거 들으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끝났더라고. 테라가 나온 둘째 같은 경우는 한 시간 한 십 분 만에 나왔지.
어, 한 시간, 한 시간 십 분?
한 시간 십 분.
어, 어,
근데 어, 이 파가 나온 첫째 같은 경우는 두 시간이 걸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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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게 레벨별로 조금 레벨이 높은 애들이 아무래도 더 오래 걸리는 경향이 있대.
어, 어, 어. 야, 테스트 무조건 봐야겠다, 이거는.
근데 이거를 이제 다른 학원 다니는 애들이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왜냐면 다른 학원도, 왜냐면 청담이 무슨 영어, 영어 어떤 테스트의 뭐 기준은 아니잖아.
왜? 왜? 어, 어,
다른 뭐 또 학원들도 뭐 그 나름대로 이제.
아, 뭐,
근데 나는 이거를 하는 이유가 우리 애들은 이제 이런 원서 읽기를 통해서 영어를 하니까.
아, 집에서 자습하니까, 어,
어, 근데 그런 건 있어. 원서 읽기나 엄마표 영어나 뭐 잠수네 영어나 뭐 수많은 이제 집에서 영어를 하는 애들 요새 많이 늘었잖아.
어, 어, 응, 그렇지.
그런데 이제 그 애들을 하면서 이제 엄마들이 되게 좀 흔들리잖아. 이걸 언제까지 해야 될까? 학원은 언제 보낼까? 막 그런 게 있잖아.
어,
그래서 사실 나도 지금 첫째를 <laughs> 여기 보내려고 간 것도 있잖아.
어, 실제로 분해 생각도 있잖아, 지금 조금.
어, 맞아. 좀 있었어.
어, 음,
그래서 딱 보니까 아, 근데 이, 이걸 하면서 이 테스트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왜냐면, 하여튼 얘 지금 현주소를 볼 수 있으니까.
어,
그리고 그런데 좀 봐봐. 이거가 이 시험이 생각보다 왜 정확한 줄 알아?
음,
이 시험이 여기 보면은 각 반별 이제 원서 그 수업하는 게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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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여기 지금 첫째가 파가 나왔잖아.
어,
근데 이 지금 책들 안 읽어봤어, 아직.
어,
근데 첫째가 읽은 책 여기에 있는 거 로얄드 달 시리즈는 다 읽었고, 다음에 샬롯의 거미줄 읽었고, 다음에 이거, 이거, 이 뭐, 뭐라고 있냐.
어, 어, 어,
이거 하여튼 읽었고, 다음에 이런 게 지금 요새 첫째가 다 읽은 책들이고 이게 이제 수업을 하는 비슷한 수준의 책들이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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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제로 얘네들이 이 책을 다 읽었단 말이야. 다 읽은 게 여기 브릿지까지의 수업 내용이었어.
어, 어, 어,
근데 실제로 이제 이런 책들은 어렵거든. 이런 책은 솔직히 내가 봤을 때 한글로 읽어도 쉽지 않은 책들이야.
어, 어,
이제 이, 들어가면 이걸 보, 보겠지.
아, 어,
그러니까 원서 읽기를 했어. 하고 우리 애들은 이제 거기 르네상스 퀴즈도 풀고 뭐 하지만 하여튼 뭐 그래도 책을 즐겁게 이걸 읽고 이거 그때 우리 그 괌에 갈 때 비행기에서 읽은 책들이잖아.
어, 어,
어, 이걸 얘가 공부하겠다고 각 잡고 집에서 이렇게 읽은 게 아니야.
아, 그때 읽은 책이구나. 어, 어, 어,
비행기 갈 때 틈틈이 비행기 안에서 읽고, 우리 애들은 뭐 게임 같은 거 비행기에서 안 하잖아.
어, 어,
근데 이런 거 다 그냥 누워서 읽고 여행지 가서 호텔방에서 읽은 책이야, 이게.
어, 어,
근데 내가 이거를 이제 여행 가기 전날에, 어, 나 책이 하나도 없네 하고 책을 사려니까 쿠팡에 그 로켓 배송 이용해가지고 내가 책을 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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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쿠팡 참 좋더라. 그래서 이런 그때 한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거 몇천 원밖에 안 해, 이런 책들.
아, 그래? 얼마 안 하네?
어, 어. 그러니까 이런 건 뭐 도서관에 빌려, 우리는 주로 도서관에서 빌려서 읽지만 이렇게 여행 갈 때는 이제 책을 혹시 여행지에 놓고 올 수도 있고 하니까 나 그냥 이런 건 좀 사면은 또 하여튼 그래서 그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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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이 원서 읽기를 이렇게 하, 하잖아.
음, 음, 음,
하면은 이런 거를 이제 여기서 수업을 받을 때는 여기 가서 이제 막 학원에서 뭐 막 하고.
음, 아,
근데 우리 애들은 비행기 안에서 재밌게 읽고, 어?
아, 아, 아,
잡지 읽듯이 호텔방에서 읽고. 근데 그랬던 게 다 이제 지난 레벨들에 있는 거지.
아, 아.
난 너무 뿌듯한 거지.
아, 그러니까 이게 어디냐 학원 다니는 사- 애들은 굳이 볼 필요가 없는데 엄마표 영어 하거나 혼자 하는 애들은 이런 거 한 번씩 보면서 본인 레벨을 확인하기 참 좋구나.
응, 그치.
레벨 테스트가.
응, 응.
음, 그래. 자, 오늘은 이렇게 또 청담동 레벨 테스트에 대해서 우리 구멍가게
청담이라니까. <laughs> 청담이라니.
청담어학원 레벨 테스트에 대해서 우리 구멍가게 사장님이랑 얘기 잘 해봤고, 그래, 다음엔 또 다른 거 하자.
아, 많이 부끄럽다. 어. 음.
음.